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쌍지리TV와 함께하는 2025학년도 수능 세계지리 벼락치기 프로젝트 14번째 시간, 자, 원자력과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함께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석유, 석탄, 천연가스, 화석에너지 위주로 정리를 했으면, 자, 이번 시간에는 나머지 에너지들 함께 정리를 할 겁니다. 자, 6월달, 9월달 모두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자, 올해 수능에서는 요 자연환경에 영향을 받는 신재생 에너지들이 출제가 유력합니다. 자, 관련된 내용 선생님과 함께 정리하도록 합니다. 자, 원자력과 신재생 에너지 6가지 정리를 할 겁니다. 자, 원자력과 바이오보다는 지열, 수력, 풍력, 태양광 요 4개가 수능에서는 훨씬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도 원자력, 바이오도 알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 두 개를 먼저 정리를 합니다. 자, 먼저 원자력 발전 같으면 냉각수를 확보할 수 있는 해안가에 주로 입지를 해요. 자, 발전소 위치는 주로 해안가. 자, 원자력 발전이 우라늄을 핵분열해서 전기를 만드는데 다량의 열이 나오기 때문에 이 냉각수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리고 우라늄을 핵분열하는 과정에서, 자, 방사능 폐기물이 나오죠. 이 방사능 폐기물이 유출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자, 지진이 나지 않을 만한 견고한 지반을 갖춘 곳에, 자, 주로 입지를 합니다. 그래서 방사능 폐기물 유출에 대비해서, 자, 견고한 지반을 갖춘 곳. 자, 그리고 이 우라늄을 잘 다룰 수 있는 기술 수준이 높은, 자, 국가 위주로 원자력 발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 원자력 발전소, 자, 발전량 1위 국가는 미국입니다. 자, 미국. 자, 2위 국가가 중국이에요. 자, 원자력 발전량 2위가 중국. 3등이 프랑스인데, 자, 원자력으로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되는 나라는 프랑스입니다. 자, 미국, 중국이 어차피 다른 에너지도 많이 쓰잖아요. 맞죠? 특히 화석 에너지 쪽도 엄청 쓰니까. 그래서 원자력 비율이 높은 나라는 요 프랑스거든요. 그래서 원자력 하면 프랑스, 여러분들 꼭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바이오는 식물이나 미생물을 가지고, 자, 에너지로 전환해서 쓰는 걸 우리가 바이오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우리 바이오 에너지는 식물은 옥수수나, 자, 콩이나, 자, 사탕수수에서 기름을 짜가지고 석유 대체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옥수수, 콩, 사탕수수를 많이 재배하고 이게 남을 수 있는 나라들이 바이오 에너지 생산이 많은 겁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 에너지 생산 1위는 미국. 자, 미국이 옥수수 생산 1위 국가죠. 자, 그리고 2등이 브라질입니다. 자, 브라질은 옥수수, 콩, 사탕수수가 두루두루 많이 재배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바이오 하면 미국, 브라질 요 두 나라를 딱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올해 출제가 유력해 보이는 4개가, 자, 지열, 수력, 풍력, 태양광 요 4개의 신재생 에너지입니다. 요 4개는 자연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 신재생 에너지들이죠. 자, 관련된 내용 정리합니다. 자, 자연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일단 입지 특성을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지열 같으면 지각판의 경계의 화산지대에서 나오는 뜨거운 그 온천수 같은 걸 가지고 에너지로 전환해서 쓰는 거죠. 자, 그래서 화산이 있을 만한 지각판의 경계에서 할 수가 있다. 지열 에너지 생산은 지각판의 경계, 자, 화산지대에서 자, 에너지 생산과 발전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전세계 지열 에너지 생산 전세계 1위 국가는 미국이에요. 자, 미국은 환태평양 조산대 쪽에서 지열 에너지 생산이 많고요. 자, 그리고 판의 경계에 해당되는 화산섬들이 또 지열 에너지 생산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는 알프스 히말라야 조산대 화산섬이고요. 자, 그리고 필리핀과 뉴질랜드는 환태평양 조산대의 대표적인 화산섬에 위치한 나라죠. 자, 그리고 아이슬란드는 대서양 중앙해령에 위치한 또 화산섬입니다. 그래서 요 네 나라, 화산섬에 해당되는 나라들이 자, 리스트에 있다. 자, 그럼 우리 지열 딱 찾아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화산섬 나라 외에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나라들이 지각판의 경계에 해당되는 이탈리아나 튀르키예도 자, 지열 발전 일부 또 가능하니까 자, 요런 나라들 여러분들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력 발전 해볼게요. 자, 수력 발전을 하려면 물을 가둬놓고 급경사에 떨어뜨려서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물이 많아야 돼요. 하천의 유량이 많아야 돼요. 자, 풍부한 유량을 갖춘 것. 자, 그리고 두 번째 큰 낙차를 가진 것. 자, 경사가 급해야 되지 물을 떨어뜨려서 자, 수력 발전해서 전기를 만들죠. 자, 그러면 관련된 나라 하면 자, 일단은 풍부한 유량을 바탕으로 수력 발전 열심히 하는 대표적인 나라가 브라질입니다. 자, 브라질은 무슨 강이 있어요? 자, 아마존 강이 있잖아요. 자, 아마존 강은 열대 우림을 흐르는 강이기 때문에 1년 내내 유량이 많아서 수력 발전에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큰 낙차를 활용하는 자, 급경사의 지형이 발달하는 곳이 또 수력 발전에 유리하죠. 자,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캐나다, 노르웨이 요 두 나라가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캐나다, 노르웨이 하면 빙하 지형이 발달하죠. 자, 그리고 또 스위스, 알프스의 또 빙하 지형, 그리고 아이슬란드도 빙하 지형이 발달하죠. 자, 그래서 여기 네 나라는 자, 빙하 지형의 급경사가 발달하는 나라들입니다. 자, 거기다가 또 히말라야 산맥에 네팔, 또 수력발전 의존도가 높은 나라예요. 자, 주로 이제 브라질이나 빙하지형 발달한 나라들을 주로 출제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전 세계 수력발전량 1위 국가는 중국이라는 거. 자, 중국이 창장강, 황하, 메콩강 쪽에 댐을 엄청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수력발전량 자, 실제 1등입니다. 자, 2등이 브라질이에요. 그래서 중국, 브라질 두 나라가 수력발전 1, 2등이다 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풍력과 태양광을 해보는데, 자, 풍력은 바람이 일정하게 강하게, 자, 부는 지역에서, 자, 풍력 에너지, 자, 풍력 발전하기가 유리하죠. 바람이 강한 곳. 자, 그럼 위치상 보면 산 정상부나, 자, 해안가 쪽이, 자, 풍력 발전에 유리하죠. 그래서 섬나라들이 또 풍력 발전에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풍력 발전 1등, 2등은 이게 중국하고 미국이에요. 자, 중국, 미국. 경제 규모 큰 두 나라가, 자, 풍력 발전량 가장 많다. 자, 그리고 풍력은 웬만하면 도전해 볼 만하죠. 그러니까 바람이 안 불지는 않잖아요. 맞죠? 어느 나라간 간에. 그래서 웬만하면 도전해 볼 만한 게 이렇게 풍력 발전입니다. 자, 그리고 태양광 해볼게요. 자, 태양광은 일조량과 일조시수. 요게 생명이지. 그래서 일조량이 많아야 된다. 그리고 햇볕 비치는 시간이 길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자연 환경상으로는 사막이 제일 유리하긴 합니다. 자, 사막에 비가 안 오고 낮에는 해가 쨍쨍하잖아요. 자, 그런데 사막에 해당되는 사우디나 이런 나라들은 그냥 석유나 천연가스로 그냥 화력 발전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태양광 발전, 잠재력은 높지만 태양광 발전량이 엄청 많은 건 아닙니다. 사막에 위치한 나라가. 결국에는 태양광 발전 1등, 2등도 경제 규모가 큰 중국, 미국이라는 사실. 자, 태양광도 사실 어느 나라나 좀 도전해 볼 만하죠. 맞죠? 뭐 해가 다 뜨긴 하잖아요. 자, 근데 뭐 구름이 많이 낀다든가, 뭐 아니면 해가 쨍쨍하다든가, 뭐 이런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서 풍력, 태양광은 어느 나라나 좀 도전해 볼 법합니다. 자, 그래서 풍력, 태양광은 중국, 미국 이 두 나라가 1등, 2등이다. 자, 그러면 풍력과 태양광을 찾을 때 나머지 나라는 어떤 나라들을 주냐 하면요, 주로 유럽의 나라들을 가지고 출제하는데, 자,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만약에 영국이나, 자, 네덜란드나, 자, 덴마크 같은 나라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쓴 나라들. 자, 그리고 요런 나라가 있어요. 뭐 그리스나 이탈리아나 에스파냐 같은, 자, 주황색으로 쓴 나라가 있다 그래봐요. 자, 그러면 요 두 나라 중에, 자, 누가 그나마 태양광 발전에 유리할까요? 요걸 생각해봐요. 자, 영국, 네덜란드, 덴마크. 자, 기후가 뭡니까? 요 나라들 서한해양성 기후죠. 자, 서한해양성 기후. 자, 그러면 연중습윤 하잖아요. 연중습윤. 자, 연중 구름 끼는 날이 많아요. 자, 그러면 태양광 발전하기는 조금 힘듭니다. 자, 이 나라들이 태양광 하기는 조금 힘들다. 항상 구름 끼는 날이 많으니까. 자, 그런데 그리스, 이탈리아, 에스파냐 같은 나라는 어때요? 지중해성 기후죠. 지중해성 기후는 여름이 건조하죠. 자, 여름은 기본적으로 낮이 길고 일사량이 많습니다. 이때 비가 안 오고 맑은 게 태양광 발전에 유리하죠. 그래서 이 나라들이 상대적으로 서한해양성 기후나라보다는 태양광 발전에 좀 유리한 측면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영국, 네덜란드, 덴마크 같은 서한해양성 기후는 자, 1년 내내 편서풍이 불죠. 그리고 요 나라들이 다 지금 해안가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풍력 발전이 유리한 측면이 있다 이거지. 풍력 발전이. 자, 그런데 그렇다고 지중해성 기후 나라들이 풍력 발전 못하는 건 아니죠. 자, 이 나라들도 풍력 발전합니다. 자, 이 나라들도 해안가가 있잖아요. 맞죠? 풍력. 그래서 여기 지중해성 기후 나라는 태양광, 풍력 다 비슷비슷하게 한다면, 자, 서한해양성 기후 나라는 태양광보다 풍력이 훨씬 유리하다. 요렇게 보고 여러분들 문제풀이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심지어 이탈리아 같으면 뭐 지열도 가능합니다. 또 이탈리아는 수력도 가능해. 북쪽에는 알프스 또 빙하지형도 있잖아요. 맞죠? 스위스랑 국경 쪽에. 그래서 이탈리아 같으면 뭐 수력도 하고 풍력도 하고 태양광도 하고 지열도 하는, 자, 그런 나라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어떤 나라를 딱 주고, 자, 어떤 신재생 에너지로 뭐 발전을 많이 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시험 문제를 출제합니다. 자, 예를 들면 아이슬란드다. 그러면은 두 개 위주로 가겠지. 지열 아니면 수력이겠죠. 아이슬란드는. 노르웨이다. 그러면 철저히 수력 위주입니다. 노르웨이는 수력 위주. 자, 그런데 영국이나 덴마크에 그러면 풍력 위주로 돌아가겠지. 이런 식으로 나라를 딱 세팅을 해서 그 나라에서 신재생 발전 어떤 걸 많이 하냐, 이런 식으로 자, 말로 설명하거나 그래프로 그려서 출제하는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태양광 같으면 낮에만 할 수 있죠. 자, 태양광은 자, 낮에만 가능하고 밤에는 못한다. 자, 이 말이 주야간 발전량 차이가 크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요 자연환경의 영향을 받는 요 네 가지 신재생 에너지 중에 수력, 풍력, 태양광은 기상 조건의 제약이 있어요. 그런데 지열은 자, 기상 조건의 제약이 없죠. 기상 제약이 없다. 자, 여기는 지형 제약만 있습니다. 자, 요런 것들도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신재생 에너지들 중에 발전량이 가장 많은 건 수력 발전입니다. 자, 수력 발전이 여기서 1등. 자, 수력 발전이 자, 신재생에서는 자, 발전량 1등입니다. 신재생 중에서는 자, 발전량과 소비량이 1등입니다. 수력이. 자, 수력이 석유, 석탄, 천연가스 다음으로 네 번째로 많이 소비되는 에너지잖아요. 자, 그래서 다른 것과 비교했을 때 발전량과 소비량이 수력이 더 많아야 된다는 거, 요것도 꼭 기억해 주십니다. 자, 관련된 문제. 자, 올해 9월 모평 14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지도는 가다, 발전 각각의 설비 용량 기준 세계 상위 10개 시설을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 10개라 그래야 되는데 제가 10개라 그랬네요. 자, 아무튼 자, 가다는 각각 수력, 지열, 태양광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수력은 자, 여기 브라질이 요렇게 있고, 맞죠? 또 중국에 이렇게 많은, 자, 요게 수력이겠죠. 그럼 나가 수력. 자, 그리고 지열은 또 찾기가 쉽죠. 자, 지열 같으면 판의 경계 쪽을 보는 거예요. 뉴질랜드, 필리핀, 인도네시아, 아이슬란드 요런 거 보면 우리가 동그라미를 지열로 맞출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다가 태양광이에요. 남은 다가 태양광. 자, 그럼 선택지. 유량이 풍부하고 낙차가 큰 곳은 수력 발전을 해야죠. 수력은 나입니다. 자, 2번에 지각 내에 축적된 열에너지로 발전하는 건 지열이죠. 지열은 가고요. 자, 발전 시 기상 조건에 영향을 받는 건 지열은 안 받고 태양광이 받죠. 자, 3번 틀렸고, 자, 4번에 자, 노르웨이는 수력이 유리한 나라죠. 그래서 나의 발전량이 다의 발전량보다 많다. 수력이 태양광보다 발전량 많다. 자, 요게 정답입니다. 자, 5번에 전 세계 발전량은, 자, 이 중에 누가 1등이 돼야 돼? 수력이 1등이 돼야죠. 1등부터 틀렸습니다. 1등에 나가 들어와야 돼. 자, 요거 3, 4등은 몰라도, 자, 1등은 나가 수력이 돼야 된다. 자, 그래서 5번은 틀렸습니다. 자, 정답은 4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 문제. 자, 올해 6월 모병 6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글의 가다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 수력, 지열, 태양광 중에 연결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산 활동이 빈번한 아이슬란드에서는 화산의 뜨거운 지하수를 활용한 무슨 발전? 지열 발전이 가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나는 브라질을 설명했고요. 자, 아마존 열대림 쪽에 수력 발전이 들어가야죠. 브라질은 수력 발전. 자, 그리고 마지막에, 자, 지금 안 들어간 게 단이 태양광이니까 태양광을 다에 넣으면 되죠. 자, 그리고 일조량과 일조 시간에 영향을 받는다 했으니 다는 확실히 태양광이 맞습니다. 자, 1번에 수량이 풍부하고 낙차가 큰 지역에서는 수력 발전 나를 해야죠. 자, 2번에 바람이 지속적으로 많이 부는 지역은 수력을 할 게 아니라 풍력을 해야죠. 자, 틀렸고, 자, 3번에 판의 경계부에서 잠재력이 큰 건 지열, 가입니다. 자, 주야간 발전량 차이는 태양광이 크죠. 태양광 낮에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마지막 5번에 전세계 발전량은, 자, 신재생 중에 발전량 제일 많은 거 뭐라 그랬어? 수력이라 그랬죠. 자, 정답은 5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세계지리 벼락치기 프로젝트 원자력과 신재생에너지 함께 정리했습니다. 질문 있는 친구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잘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